아니야, 농담이야, 미안해.
그 노래 알아?
알지.
기억해?
준영 배고파 준영.
옛날 옛날에.
옛날 옛날에 꼬마 시리가 있었지. 그 노래를 까먹어. 어떻게 까먹어. 진짜 맨날 그래서 형 우리 판 안 잖아.
이게 근데 맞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형 우리 참치는 안 잖아.
갑자기 <laughs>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자, 왜냐면 오늘 어차피 이 서울 마콘이고 우리가 이 첫 번째 서울 콘서트 때는 조금 걱정됐죠.
형 마지막에 그래 그래.
늦게 끝나고 그래서 많은 해프닝들도 있었고 또 두 번째 날은 이제 그걸 뭐 맞춰서 이렇게 하라고 어쨌든 조금 지금 너무나도 서둘러서 한 거 같은 그런 느낌.
형, 이게 우리 같이 얘기한 거지 형?
그런가?
<laughs> 어떤 말 같이 얘기한 거죠?
맞아. 우리가 같이 얘기한 거야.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는 소통할 사람 없어.
아 예.
뭔지 알지? 내가 누구한테 이런 말을 해? 우리 엄마한테 엄마 전화해서 미국 엄마 있잖아 우리 어저께가 이러면 저래서 그러고 그래 끊어 빡. 자, 일단 여러분 그게 아니라 아까 제가 내 생각 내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아. 아까 벌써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감사하고 알아야 될 게 진짜 이 가수건 뭐 연기자건 이 와서 이렇게 봐주는 사람 없으면 그냥 혼자서 흥얼거리는 사람밖에 안 돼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이 내가 항상 말하는데 나한테 메시지 오고 DM 오고 아니 오빠는 오빠들 때문에 우리가 있는 거지. It takes two to tango. 둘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난 항상 감사하다는 말. 왜 눈물이 왜 나오냐면은 너무 고마운데 그걸 안달을 치는 거야 속에서. 어떻게 이걸 베풀어 줄 수 있는지 모르겠어.
울지 마.
안 울어.
근데 아까 도슨트 준영이 나왔어야 되는데 엔딩 멘트 하는 준영이 나오셨더라고요 아까.
이제는 안 울어. 맞아요.
예.
근데 이제는 왜냐면 얘네들하고 있으면 뭔가 마음 서두르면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이 없으니까 뭔지 알지? 내 마음대로 막 말하고 싶어서.
예. 아 있을 때는 더.
근데 그거 떠나갖고 뭐 진짜 나는 요번에 그 첫날은 되게 걱정 많이 했었어요. 그 알잖아. 지금 해프닝들이 있었기 때문에 걱정 많이 했는데 이제 무사히 이제 토요일하고 오늘 일요일도 이렇게 잘 마무리했고 난 진짜로 또 태형한테 그리고 또 호영이한테 둘 다 너무나도 고맙게도 내가 하는 공연인데도 내가 우리 이거 리허설 할 때 이거 이 화면 이런 거 볼 때 너무나도 진짜 재밌었어요? 난 재밌는 것보다 진짜 쇼 보는 것 같았었고 그리고 또 항상 또 형이 뭔가 이렇게 실수할까봐 동생들이 항상 옆에서 뭐 이런 거 해줘요. 그래서 나 솔로 무대 할 때는 뭔지 알지? 조금 좀 내가 앞에 서 있으니까는 아니 그 아니 볼 사람이 없어.
뭐 나한테.
아니 신발이 조금 꽉 꼈었어. 그런데 그래서 난 이제 G.O.D 애들하고 하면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까도 뭐 내 솔로하고 뭐 G.O.D 파티 한 다음에 끝난 다음에는 얘네들 부를 때는 몸에 힘이 더 들어와. Yo! G.O.D fans 요거 할 때는 너무나도 같이 하는 건 난 항상 좋아요. 그냥 요번에는 여러분들 위해서 유닛 이렇게 했는데 난 이 동생들 없으면 무대에서 서기 싫어. 그래서 아, 안 울어.
울지 마.
지금 와서
조금 보이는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한번 끝까지 한번 해봐. 울지 말고.
예.
아니 이게
형이 착해서 그래.
아니 아니고, 아니 근데 진짜 너네들 기억 안 나냐? 난 진짜 아직도 기억나.
우리 얘네 우리
얘네 옛날에 진짜로 거짓말 하는데 나한테 사탕을 줬는데 뭐냐면은 왜 있잖아 그 조그만 빨대 같은 사탕, 조그만 빨대 같은 거 이렇게 빼먹는 거.
아폴로.
근데 그게 하도 오랫동안 쥐고 있어서 뜨뜻해. 나 짜고 샀는데도 날 주면서 오빠 사랑해요 편지 이렇게 조금 썼는데 난 그런 게 그런 애들이 이제 이렇게 됐어. 그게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따라왔다는 게 우리를 지켜줬다는 게 난 너무 감사해갖고 그러니까 너 망령 걸려서 우는 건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그냥 항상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동생도 개인 활동할 때 많이 이렇게 지켜주시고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진짜로 네, 다 건강히 오래오래 G.O.D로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적어도 1, 2년 한 번씩은 이런 공연 펼쳐주는 거예요. Did I keep my promise? Thank you very much. 사랑해요.
나는 건강 얘기하고 1, 2년 얘기하길래 건강검진 받으라는 줄 알았어.
너네 건강검진 너무 무서워. 뭔가 발견할까봐 뭔지 알지?
없어, 없어.
Did I keep my promise 다시 한번 해주실래요?
그 노래에서 나왔었잖아.
그렇죠.
Did I keep my promise?
Hit it 개상?
예.
아, 그거 하려고?
아, 태호야. 이거 한번 노래 한 번만 해 빨리.
개상이 형 얘기해 주시죠.
나야?
아, 형이요.
원래 Hit It Danny를 했어야지.
맞아.
3일 되면은 뇌세포가 다 조금 녹아.
뭐 오늘 길게 할게요. 마지막 날이니까. 가족 모임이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우선은 태호한테 오늘 너무 고맙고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무대 전반적인 컨셉을 우리 노성일 감독님의 복귀, 네, 복귀? 그냥 컴백.
컴백.
하여튼 같이 이번에 같이 하면서 태호랑 이렇게 무대도 되게 새롭게 잘 짜줘서 너무 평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보거든요. 집에 가서. 콘서트 끝나면 잠이 잘 안 와요. 뭔가 이렇게 흥분한 느낌으로 집에 가면 뭔가 이렇게 붕 떠 있는 것 같고 어떻게 했지?
정확해요, 정확해.
내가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도 잘 안 나고 근데 이렇게 리뷰들이 올라오는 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모든 거는 태호하고 호영이가 그리고 감독님도 그렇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너무 진짜 준비를 잘 해주셔서 그런 것 같아서 너무 고마운 마음이 좀 크고 호영이도 너무 호영이는 그러니까 유닛 준비를 할 때 <laughs> 태호하고 호영이 아니 태호하고 데니를 하는 걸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근데 짝을 지어줬는데 호영이가 제 짝이 된 거죠. 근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냥 제 마음엔 호영이는 막 엄청 보여줘야 되는 게 너무 많은데 내가 그냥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 끝까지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진짜 너무 잘 이렇게 맞춰줘서 웬디가 탄생한 것 같고 이렇게 저희까지 갔다 오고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준이 형 정말 사람이 변하면 좀 위험한데 요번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는 준이 형의 단독 무대가 아닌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정말.
뒤에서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랩하잖아요. 뭐지? 처음에
God 파티.
내가 누구?
오, 데니, 예상, 호요, 태우 그리고 난 누구?
내가 똑같이 했거든. 연습할 때.
화장실에서.
진짜 그 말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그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지켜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형 나이를 쫓아갈 수는 없지만 <laughs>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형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정말 앞으로 한 20년 정도.
그때는 댄이 계산 왜 talking about that nigga? 오, 그러면 또 거기서 Yo, let's get it 하겠지.
그래. 하여튼 너무 고맙고 <laughs> 데니 내 친구. 근데 저는 사실 제가 랩하는 거, 뭐 노래 부르는 거에 너무 틀릴까봐 너무 집중해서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태우 뭐 다 듣지만, 아, 데니엘 진짜 너무너무 최고의 래퍼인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제 재미가 뭐냐면 보통 날 때 데니 랩 듣는 거예요. 근데 진짜 순간순간 아, 이게 팬들의 마음일까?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우리 팀에 존재해줘서 너무 고마운 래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거입니다. 그리고 <laughs> 우리 팬분들, 그리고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25년, 이제 내년이면 25년 되잖아요, 저희가. 근데 제가 그 착장 보셨죠? 그 뭐 면도도 하고, 사실 면도 얼굴을 너무 그리워하시는 것 같아서 밀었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꿈꿀 수 있게 해줘서 예전의 모습을, 예전에 어떤 뭔가 제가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아, 이래도 되나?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주저해지고 좀 소극적으로 변하고 좀 그렇게 변하잖아요, 사람이. 근데 여기 이 무대에 서면 꿈틀꿈틀 거리는 것들이 터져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laughs> 더 많이 터뜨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길었다. 어휴.
아니, 좋았어, 좋았어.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괜찮아.
아 근데 항상 개상이는 저 말 못해요 하면서 항상 얘기했어요, 그죠?
좋아.
<laughs> 그죠?
맞아. 아, 저 사람 말 못하네 하면서 항상 얘기했어, 항상. 자, 전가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항상 멘트를 자기 전날 한번 생각을 해요. 그 다음날 무슨 얘기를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번 콘서트의 타이틀은 masterpiece잖아요. 네. 뭐 걸작, 명작 뭐 이런 뜻인데, 사실 걸작이라는 건 그 작품의 작가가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작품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또 뭐 때도 묻고 색이 변질된 만큼 굉장히 오랜 시간이 또 필요해요. 근데 이 G.O.D라는 작품이 그런 것 같아요. 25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이 지금 우리 G.O.D가 걸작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G.O.D는 여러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팬지들 다 가입했지? 네. 우리 팬지들 앞으로도 G.O.D 주인이니까 우리 관리 잘 부탁해. 그리고 또 팬지가 아닌 오늘 G.O.D 콘서트에 또 이렇게 와주신 많은 분들 같이 노래 따라 불러주시고 같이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셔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가입 오늘 하시겠는데요? 더 하시겠는데? 안 돼? 끝났어? 아, 예. 그럼 2기로 다음으로. <laughs> 이게 참 어떤 말로 이 모습이 표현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제가 아니라 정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고, 여러분들이 허락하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매년 매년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만나고 싶고 정말 이게 꿈이 아니길 항상 바라고 현실이지만 항상 꿈 같거든요. 그래서 꿈이 아니길 항상 바라고 앞으로도 우리 다 같이 이런 좋은 꿈 자주자주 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끝까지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5년입니다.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저희가 체조 경기장 여기 이 공연장에서 정말 무수히 많은 공연을 했어요. 근데 저 꼭지점까지 차 있는 거는
야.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깜짝 놀랐어?
네, 저기 너무 꼭지점까지 계셔서
진짜 깜짝 놀라신 것 같은데. 예.
온콘도 꼭지점 그때 얘기하지 않았었나 우리?
예. 예.
그죠?
아,
아니 저 꼭지점이 조금 더 넓어졌거든요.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계속 맨날 5명이 얘기를 해요. 이게 진짜 맞는 건가? 이게 왜 25년이나 지났는데 왜 객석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왜 자꾸 더 늘어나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에 너무 신기해요. 근데 저는 제 스스로의 이유를 찾았습니다. 요번에 연습하면서 많은 얘기를 했어요. 공연에 대해서, 우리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 팬 여러분들에 대해서. 근데 알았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주는 것만큼 G.O.D가 여러분들을 정말 많이 사랑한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서로의 감정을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나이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예. 그래서 이 무대에서의 우리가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이거 봐라! 이게 아니라 서로 눈을 마주치고 멀리 있더라도 교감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이 됐다라는 게 저는 이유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가 저희가 걸어온 길보다 더 많이 여러분과의 감정 교류가 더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공연에 그걸 또 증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제 예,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네.
자, 자, 공연해야죠. 마지막 우리 God masterpiece 도슨트, 개상 도슨트를 소개해드립니다.